나의 하나님, 내가 주를 높이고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. 송축하리이다. 아멘. 우리의 왕 되신 아버지 하나님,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. 아버지 하나님이여, 죄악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 예수 그리스도를 인하여서 영생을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.
아멘.
아버지 하나님, 또 우리를 왕같은 제사장으로 삼으시사 이 대한민국에서 하나님의 주신 복을 풍성히 누리며 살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.
아멘.
아버지 하나님이여, 그러나 이 나라가 주사파 세력에 의해서 아버지 하나님 좀먹고 있습니다. 나라가 전복될 위기에 있습니다. 주여, 그래서 저희들 이와 같이 아버지 이 나라의 주권이 회복되기를 바라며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.